안녕하세요. 문경화가 하한수입니다. 26번 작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26번 작품으로 가져온 이 그림은 구상화입니다. 이 작품은 제가 6년 전에 그 문경 시내를 배경으로 그린 작품이고요. 30호 F 사이즈 캔버스에 유화로 그렸습니다. 이 작품 할 때 제가 기억하기에 그때 날씨가 아마 오후쯤에 좀 이제 흐린 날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빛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서 전적으로 이제 분위기가 좀 가라앉은 그런 그림입니다. 채도도 낮은 이렇게 무채색이 회색기가 많은 이렇게 그 색을 많이 썼고, 그리고 밝기도 전적으로 그렇게 아주 밝게 그리지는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 작품 할 때 제가 전면부 여기는 이제 원래 소도시의 그런 분위기, 그 색을 이렇게 좀 그대로 많이 좀 썼고, 이 원경에 있는 이쪽에는 원래는 이쪽에는 산이 있고 하늘이 있는 그런 전형적인 그런 풍경이었는데, 그걸 이제 이 도시 풍경 앞에 그 건물들과 좀 이렇게 매치를 하려니까 좀 너무 식상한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뒤에 여기 그 원경에 있는 여기 산과 하늘을 다 이렇게 그 대신에 이제 건물의 그런 이렇게 그 추상적인 그 분위기 나게끔 이렇게 좀 간단하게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전적으로 보면은 조금 이제 이게 그 우리나라의 그런 소도시 같긴 한데 약간 뭐 이렇게 이질감이 좀 들게끔 그렇게 한 작품입니다. 감사합니다.